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그대와나설레임 연주법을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찍으시는 우리 유명하신 분께서 파일을 날리셔서 다시 찍습니다. 네. 자, 아무튼 자, 첫 부분에 전주 부분을 하겠습니다. 전주 부분은 그냥 간단하게 처음에 되죠. 처음에 1번 손으로 2번 줄 1프렛을 누르고 3번 손, 여기서는 3번 손으로 하시는 게 더 유리하실 거예요. 1하고 3번 손, 그 다음에 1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2번 손으로 3번 줄 2플랫, 1플랫, 그 다음에 다시 3번 손으로 2번 줄 2플랫, 그리고 3번 줄, 2번 손으로 3번 줄 2플랫 하고 1플랫까지 플링, 그리고 4번 줄 2플랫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면 돼요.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3, 1, 2, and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하시고, 자, A major 7 코드를 잡으시고, 자, 여기서 이제부터 패턴이 세 가지 정도 있거든요. 패턴 1을 설명드릴게요. 첫 1은 리듬은 리듬이 6번 줄 치고 그 다음에 4번 줄 3, 2번 3번 이렇게 쿵 따다 쿵 따다, 그 다음에 percussive 하고 두 번째는 화음 부분만 1, 2, 3번 이 손을 이용해서 음을 mute시켜서 하고 엄지로 그 percussive 이거 mute 엄지로 쳤는데 왼손으로 mute 시켜버린 거죠. 1, 2, 3, 1, 2, 3가 되죠. 1, 1, 2, 3가 되죠. 그럼 이거를 하고 다시 엄지를 또 쳐서 그 소리를 내주는 거예요. 시작. 되죠. 그리고 나서 화음을 치고 한 번 더 치고 percussive, 그리고 나서 다음 경과 root F#7 샵 5로 갈 때 6번 5번 6번 줄 개방현을 다 쳐주면 돼요. 해볼게요. 3, 4. 자, F#7 샵 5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코드 잡고 같은 방식으로 하고 경과음으로 6번 줄 개방현 B-7 경과음으로 5번 줄 개방현 다음에 E9을 잡으시면 돼요. 똑같아요, 여기까지. 한 다음에 자, 여기서는 E7 플랫 9하고 그 다음에 샵 9을 동시에 한 번씩 percussive 하고 6번 줄 7, 아니 6번 줄 7 플랫, 아 5번 줄 7 플랫, E9의 원래 root를 또 치워주죠. 여기는 해볼게요. 여기만 다시 한번. 아.
이렇게 되죠. 한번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 그렇게 똑같이 한 사이클 놓고 두 번째 돌 때 E7 그 E9에서 하고 짠 하고 엄지로 상단 부분을 치는 것 같더라고요. 쿵, 짜, 쿵, 1, 2 8비트로 6번 줄 개방현 이렇게 돼요. 요게 사이클이 돼요. 돌아 한번 해볼게요. 그렇죠. F#7 참나. 네. 6번 줄 개방현. 여기서는 6번 줄, 5번 줄 6 플랫을 하고 2번 손으로 치고 E7, 9, E9을 눌러주면 돼요. 나 그대가, 자, 이렇게 나오겠죠. 이게 패턴 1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. 3, 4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게 패턴 1. 자, 그다음 패턴 2는 패턴 1에서 아까 그걸 으따 으, 으, 그러니까 percussive 으따 이걸 없애고 그냥 percussive만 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이거 치고 좀 인터벌 있죠. 으, 쿵 따 다 으, 쿵, 쿵 B 마이너 11 치고 나서 노래 부분이죠. 여기는 1, 2, 1, 2 때 하고 이걸 또 치는 게 아니고 2, 3, 4 치고 1, 2, 3을 쳐요. 으 하고 6번 줄 E 플랫 E7. 여기서 마찬가지로 1, 2, 3번 2, 3, 4를 치다 1, 2, 3번 치고 으, 쿵 되죠. B 마이너 7 6번 줄 5번 줄 6 플랫 E9 사랑해 이렇게 나오죠. 이게 패턴 2가 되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3, 4. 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. 나도 그대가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사랑하면서 패턴 3가 나와요. 자, 이번엔 패턴 3 설명드릴게요. 패턴 3는 tapping harmonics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혹시 이거 이 harmonics는 아시죠? Natural harmonics라 해서 12 플랫, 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20 플랫, 12, 15, 17, 19 플랫 아시죠? 이렇게 있는 거. 그 다음에 뭐 5, 7, 12 이렇게 19 이렇게. 자, 이거를 근데 그 harmonics를 그대로 이용해서 여기서도 지금 코드 보시면은 A major 7은 harmonics 쓸 수 있는 부분이 딱 정해져 있어요. 요렇게 요렇게 3번과 4번이 음이 같은 플랫이죠. 그럼 요거 쭉 따라서 여기서 12, 12번째 칸을 딱 쳐주면 돼요. 여기가 6 플랫이니까 11을 더하면 18 플랫이 되겠죠. 여기가 되겠죠. 그럼 3번, 4번을 치는데, 자, 여기만 치는 게 아니고 전체를 치셔도 돼요. 왜냐하면 다른 음들은 어차피 mute가 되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요. Harmonics 안 나기 때문에. 그럼 여기만 18 플랫, 지금 여기만 치게 되면 여기를, 자, 보통 치시는 분들 보니까 이렇게 3번으로 많이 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1번 손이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이거 많이 쓰던 주법이 아니라서 지금 요건 리듬이 어떻게 되냐면요. 사랑해 하면서 앞에 그 처음에 패턴 1을 배웠던 거랑 똑같이 하면 돼요. 으뜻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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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그냥 6번 줄 개방현 하고 5플랫까지 hammering. 으뜻 다우 쿵 따다 으뜻 다우 한 다음에 tapping tapping하고 2, 3, 4번 percussive 개방현. 그거만 들어갔어요. 자, 그럼 F#7 샵 5는 자, 여기는 2, 3번이 같기 때문에 3플랫이기 때문에 15플랫이에요. 여기를. 근데 여기는 그러면 쿵 따다 으뜨 따우 15플랫 하고 2, 3, 4번 percussive 6번 줄 개방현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B 마이너는 여기서 으뜨 6번 줄 개방현에서 7플랫까지. 자, 여기는 설명드리자면 19플랫이 여기 1, 2, 3번 2, 3, 4를 다 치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6번 5번 줄 개방현 치고 2, 9, 2, 9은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19가 돼요. 2, 3번. 자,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. 15플랫, 19플랫, 19플랫, 한 번 더 18플랫, 14, 15플랫, 19플랫. 자, 이제 두 번 돌 때는 아까 했던 거 자, 우리 그 다음에 이제 2절로 돌아가죠. 자, 그렇게 되면 패턴 3가 끝나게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패턴 1, 2, 3는 끝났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이제 우리 그대 눈길 보면 당황해서 눈을 돌리고 해서 이제 코드가 약간 바뀌어요. 그대 눈길 보면 당황해서 여기서 D#7 플랫 9 sharp 9에서 on sharp 9 on A 샵에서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치고 다시 또 이때는 플랫 9 플랫 9 sharp 9 6번 줄 개방이요. 그대 눈길 보면 당황해서 눈을 돌리고 그대 눈, 나머지 똑같아요. 그대를 사랑한다 수없이 연습하고 연습했는데 말도 못하고 사랑해. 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앞에 하고 싶은 패턴 1이 나오죠. 오케이. 그렇죠. 패턴 1, 2, 3가 이렇게 공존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상으로 이 정도면 연주가 뭐 사실 이 정도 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조금 천천히 연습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힘내시고요. 고맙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